예, 김경상경님, 처음에 여기 전입을 했을 때 이종환 수경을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종환이가 아마 완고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처음에 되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죠. 생각했는데 좀 지내보니까 괴롭히기 시작하더라고요, 저를. 막 아침마다 빨리 가지고 와라, 뛰어라, 막 구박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뭐 일부러 하고 싶어서 그랬겠냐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종환이 좀 다른 선임들하고 달랐던 게 그렇게 하고 나중에 와서 꼭 사과를 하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서 여기 군대 와서 처음 본 사람이지만 얘도 뭐 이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구나 하면서 약간 뭐 좀 가족 같은 동질감 그런 걸 좀 느끼게 됐고, 뭐 여기까지 찾아하는데 점수 좀 잘 줬으면 좋겠습니다.
이기리 상경님, 그 이종환 수경을 선임이 아닌 가족이라고 생각한 적이 언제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제가 군대 늦게 들어와서 저보다 나이 어린 선임들이 좀 안 좋게 하면 어떻게 하나 그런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종환이는 제가 신병일 때 친근하게 잘 대해줬고 여러 가지로 많이 도와줘서 아주 고마운 동생 같았습니다. 그리고 특히 제가 운전경을 하게 돼서 익숙하지 않은 버스 운전을 하게 될 때 제가 많이 부담스럽고 어려워했는데 종환이가 운전 연습도 많이 시켜주고 그리고 할 수 있다고 용기를 많이 줘서 지금까지 무사히 운전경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종환이가 전역할 때 아주 아쉬울 정도로 고마운 동생처럼 가족처럼 느껴졌었습니다.